Personal essay 소재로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 자주 부모님이 소재가 될 때도 많아요. Personal essay 소재는 그냥 너무 다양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요때 항상 꼬맹이들이 물어보는 게 있어요. 뭐냐면 "선생님, 내 에세이인데 왜 부모님 얘기 쓰냐고. 이거는 제가 강의를 했지만 첫째, 부모님들한테 영향 많이 받았잖아, 님들. 두 번째, 그들 스토리 흥미로워. 어, 오히려 그들이 유학 지원해야 돼요. 진짜. 와, 이런 부모 아래서 자라난 애면은 어떤 애일까? 뭔지 알겠죠? I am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그 같이 가는 거야. 부모님들 열심히 일하시는 부모님들 아래서 큰 나는 나 또한 이거. 물론 personal 에세이를 다 부모님 얘기로 도배하는 건 아니죠. 님 얘기도 할 거예요. 오케이? 이때요. 부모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세요. 예전에 엄마 꿈이 뭐였어? 어쩔 때는 상상도 못한 얘기를 들을 때도 있어요. 헉! 엄마 진짜? 이거. 오. 그런데 이럴 때도 있어요. 부모님들이 뭐냐면 아이 뭐 그건 뭐하러 뭐하러 뭐, 뭐 왜? 왜 왜 갑자기 무슨 꿈 타령? 꿈은 무슨 꿈이야. 그냥 먹고 사는 거지. 너네들만 잘만 크면 나는 뭐 괜찮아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님 이거 아세요? 이 자체도 되게 슬프고 personal essay 들어갈 수도 있다. 왜냐면은 꿈을 꾼 거 자체도 까먹은 거야. 님들을 위해서 희생하면서. 그렇지. 좀 슬프지 않니? 그렇죠. 이게 personal essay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어떤 면에서는 슬프기도 하다. 그만큼 엄마가 너무너무 치열하게 우리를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나는 다, 다른 사람들의 꿈을 살려주고 싶다. 뭐, 이, 뭐 이렇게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은 님들 생각보다 모르는 게 많아요. 우리 부모님들에 대해서. 왜냐면 제가 님 가가지고 엄마한테 한번 물어봐. 원래 꿈이 뭐였는지. 그러면 아이, 저희 엄마는 별로 특별한 거 없었어요. 뭐 이런 거. 그러고 나서 화들짝 놀라가지고 와. "헉, 선생님, 우리 엄마 이런 거 원했대요." 음. 근데 이거는 부모님들하고 친해지려고 그러는 걸 떠나서요. 그것도 <laughs> 부수적인 효과긴 하지만 소재. 어, personal essay 소재. 그 거기에 어떤 것들이 들어야 될 것이냐. 그래서 파일럿을 꿈꾸던 우리 엄마. 그렇죠. 뭐 이렇게 시작을 하면 좀 흥미롭지. 예를 들면은 personal essay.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양념을 치고 어떤 내용이 들어간 거를 때문에 부모님들한테 소위 인터뷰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알겠죠?